안녕하세요. 미쟝센 라이킷헤어의 이열음입니다. 이천십칠 에프더블유 패션위크에서는 포니테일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. 그 중에서도 머리 전체에 강한 웨이브를 넣어서 messy한 느낌을 강조했던 포니테일이 가장 인상적이었어요. 저는 오늘 런웨이 헤어에서 영감을 얻은 메시 웨이브 포니테일 헤어 스타일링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. 스타일링 전 퍼펙트 스타일링 세럼을 동전 크기 정도 짜서 머리 전체에 발라주세요. 퍼펙트 스타일링 세럼은 손상 케어는 물론 스타일 유지력을 높여주는 기능을 해서 고데기를 사용하는 스타일링을 할 때 필수템이에요. 봉고데기로 앞머리를 제외한 머리 전체에 웨이브를 넣어주세요. 부스스한 느낌이 강한 웨이브를 주기 위해서 얇은 굵기의 십구 밀리미터 고데기를 사용할 거예요. 포인트는 고데기를 아래 방향으로 세워 잡고 웨이브를 넣어주는 건데요. 이 방법으로 머리 전체에 트위스트 웨이브를 넣어주세요. 앞머리를 적당히 남기고 귀 옆쪽의 머리 가닥을 조금씩 잡아서 반묶음 하듯이 뒤에서 X자로 교차시켜서 고정해주세요. 실핀을 가로로 넣고 반바퀴 돌려 뒤로 꽂아주면 고정도 잘 되고 실핀이 보이지 않아서 더 깔끔해요. 같은 방법으로 두 번 정도 반복하고 실핀으로 고정해주세요. 그 다음 머리를 하나로 묶어주세요. 이때 약간 느슨하게 묶어야 messy한 느낌이 더 살아나요. 묶은 머리를 살짝 빼내서 정수리의 볼륨을 살려주세요. 묶은 머리에서 한 가닥을 빼내어 고무줄 부분을 둘러 감싼 뒤 실핀으로 고정해주세요. 이렇게 하니까 더 깔끔하고 예쁘죠? 마지막으로 이 헤어의 포인트, 앞머리를 웨이브로 연출하는 건데요. 봉고데기로 앞머리를 말아서 강한 웨이브를 넣어준 뒤 손으로 머리를 정리해서 마무리해주세요. messy한 느낌의 웨이브 포니테일 완성! 독특한 헤어스타일을 시도해보고 싶다면 이 헤어에 도전해보세요.